네, 안녕하세요. 계속 기말재고 입력 메뉴 다음에 있는 잉여금처분계산서 마감 단계 2단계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말재고 입력 메뉴는 원가 쪽 대체하는 마감 분개고요. 나머지 매출이든 판관비든 이러한 나머지 계정들을 마감하는 게 잉여금 처분계산서입니다. 참고로 법인 사업자는 잉여금 처분계산서에서 마감을 하고요. 개인 사업자는 잉여금 처분계산서가 없기 때문에 손익계산서에서 그러한 기능을 마감을 하고 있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 본 강의는 법인 사업자를 먼저 이 메뉴에서 마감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는 손익계산서에서 마감하는 걸 보여드릴 테니까 개인 사업자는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잉여금 처분계산서 말고 현재 입력 상태를 좀 보고 가겠습니다. 손익계산서죠. 자, 현재 매출이 120이고 이제 도소매업을 가정했습니다. 참고로 이 잉여금 처분계산서 나머지 계정 마감은 원가 쪽이 아니기 때문에 원가 업종, 제조업이나 건설업, 아니면 도소매업, 상품 계정 쓰는 거나 아니면 이제 서비스업 등등 모든 업종 공통입니다. 그래서 업종하고 전혀 상관이 없다. 지금부터 하는 분개는요. 그러니까 원가 쪽 마감은 아까 기말재고에서 했죠. 그 다음에 상품 매출, 나머지 것들은 지금 설명하는 그 잉여금 처분계산에서 마지막으로 업종과 상관없이 다 마감하는 공통사항이라는 겁니다. 근데 현재 지금 마감이 기말재고 안 돼 있기 때문에 숫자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판관비도 한번 마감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판관비, 밥 사 먹은 거, 복리후생비 이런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입력을 해놓고 기말재고 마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마감 다시 한번 하는 걸로 계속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메뉴는 이제 카드로 회사 카드로 이제 법인 입장이니까 카드로 밥을 사 먹었다. 직원들하고 본사에서 이제 이런 가정을 하겠습니다. 카드는 매입이니까 여기 매입에서 카드가 57번이네요. 그래서 57번 선택하고요. 엔터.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카드, 우리 회사 카드 엔터를 치면 카드가 두 개 있는데 이 카드다. KB카드 엔터를 치고요. 적요는 알아서 쓰시고요. 품목은. 금액은 33,000원짜리 사 먹었다고. 그래서 카드 대금은 그 카드 증빙에 부가세 포함 금액으로 결제액이 써 있으니까 33,000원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쪼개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밥 사 먹은 거래처가 104번, 3번이다 라고 가정하고요. 분개 유형은 저희가 좀 따로 만들어 놨죠. 그래서 분개 유형은 여기 밑에 팁을 보시면 여기를 선택했을 때 하단에 팁이 보이고 있죠. 네. 하단에 네, 여기 카드는 4번입니다. 그래서 4를 선택하면 엔터를 치면 이렇게 지금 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의 특징이 뭐냐면 분개 유형이 보통 외상으로 제가 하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분개 유형 4번 카드를 선택하면 왜 좋냐면 이런 기능이 있어요. 카드는 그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를 보통 안 잡죠, 실무적으로도. 그래서 외상매입금 부채가 아니라 미지급금 부채로 했어요. 왜냐하면 10월 6일 현재 카드 긁은 날은 통장에 돈이 안 나가잖아요, 체크카드가 아니라면. 그래서 한 달치 카드 사용 내역을 한 달치 몰아쳐서 통장에서 한꺼번에 나갈 거기 때문에 나중에 10월 6일 이후에 나갈 거기 때문에 일단 부채죠, 미지급금. 그래서 미지급금이라는 이제 부채 계정을 쓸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 돈도 그 음식점 주인 김길동 이 회사한테 주는 게 아니라 카드사한테 돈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카드 거래처 코드로 여기 지금 입력이 돼 있어서 이 코드인데요. 이렇게 코드도 정확히 잡힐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게 되고 환경 설정에 이 자동 분개가 지금 되고 이렇게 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환경 설정 메뉴에서 매입 쪽이죠. 카드 긁은 거니까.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이걸 선택했거든요. 분개 유형 4번 카드 했더니 여기에 복리후생비, 그 다음에 부채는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무슨 재료를 상품을 샀으면 외상매입금이 일반적인 채무 계정인데 부채 계정인데 카드는 보통 실무적으로 미지급금 잡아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하단에 차변은 복리후생비 잡히고 있고요. 그죠? 차변의 복리후생비, 그 다음에 대변의 부채 계정은 미지급금이 잡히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자주 쓰는 계정이 복리후생비가 아니, 여러분이 아마 이렇게 설정돼 있을 거예요. 여러분 계정에는 상품으로. 그러니까 환경 설정이 상품으로 돼 있을 거예요, 얘가. 그래서 저는 이제 카드를 쓰는 경우에는 보통 밥을 많이 사 먹기 때문에, 물론 뭐 주유비 이런 것도 있지만 차량 유지비, 밥 사 먹을 땐 복리후생비니까 아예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여러분도 뭐 상품을 카드로 쓰진 않을 테니까 자주 쓰는 거 이렇게 해놓으시고, 만약에 여기가 초기값이 이렇게 세팅돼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 초기화시킨 환경 설정 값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방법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분개 유형 이 자리에서 숫자 2를 다른 유형을 갖다가 다시 4로 치면 이렇게 카드로 바뀌어요. 2를 해도 돼요. 갖다가 4로 다시 오면 초기 값으로 돌아옵니다. 그 환경 설정 값으로 다시 돌아왔죠? 돌아왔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복리 후생비가 맞다면 복리 이렇게 치고, 그럼 이제 원가 쪽 복리 후생비, 건설회사 복리후생비, 그 다음에 일반회사 판관비 이렇게 있으니까 얘를 방향키로 내려와서 엔터를 치면 계정 과목 비용 계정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처 코드가 카드사가 걸렸다는 게 특징이죠. 분개 유형 4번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드디어 복리후생비인 판관비를 하나 만들어 놨네요. 이 창은 이제 끌게요. 그래서 손익계산서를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예, 그러면 복리후생비 아까 부가세 포함 33,000원인데 그 3,000원은 공제를 받아야 되니까 복리후생비만, 즉 3,000원이 빠진 30,000원만 비용이다. 그래서 이제 기말재고 얘가 현재 있는 걸로 했기 때문에 원가가 안 나왔는데 기말재고 메뉴에서 0을 만들어주면 얘가 100% 90만원 전부 다 매출 원가가 되겠네요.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지난 시간 복습이네요. 네, 기말재고 메뉴 들어왔고요. 이번엔 월마감 말고 연 1년에 한 번 하는 연마감만 하는 걸로 가정하겠습니다. 지금 재고 아무것도 없죠. 재고 없이 다 떨었다고 가정할게요. 전표 반영 그냥 하겠습니다. 네, 기말재고 끝났고요. 손익계산서 다시 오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해보면 네, 이렇게 돼서 재고는 사라졌고요. 이 매입 재고자산으로 산 것이 전부 다 재고가 없으니까 팔려 나갔다. 매출 원가로 비용화돼서 현재 120 매출에 그 90을 빼니까 매출 총이익이라고 그러는데 30만원 이익이 났지만 또 판관비가 발생했죠. 그래서 판관비 3만원을 빼니까 최종 당기순이익은 그 27만원 이익이 난 상태로 기말재고 입력 메뉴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원래 본 강의 주제인 그 원가 계정을 제외한 나머지, 예를 들면 상품 매출이라든가 판관비라든가 기타 등등이 밑에 있는 얘네들을 마지막 마감하는 절차를 공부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말재고 마감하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며칠째 마감되는지 보여주고 있죠. 잉여금 처분 계산서인데요. 잉여금 처분 계산서, 법인만 보이는 잉여금 처분 계산서입니다. 메뉴는 여기에 있네요. 이것은 특별히 손댈 게 없고요. 잉여금 처분 계산서는 그냥 이 상태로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말에 일반 전표에 이 마감 분개가 추가가 된다. 그 전에 지금 아까 기말재고 입력 메뉴가 연말에 똑같이 마감이 되는데 걔도 자동 분개, 마감 분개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분개 유형이 여러분 보통 이제 차변 대변 얘만 3번 4번 썼겠지만 자동 분개할 때 이런 식으로 결산 차변, 결산 대변 이런 식으로 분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마감이 돼서 아까 손익계산서가 매출 원가가 표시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입력 방법도 결산전표라고 사람이 입력한 게 아니죠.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했다, 이런 뜻입니다. 예, 지금 이번에는 잉여금을 이제 아까 하다 말았는데 뭐죠? 이게 갑자기 예. 잉여금을 전표 반영 해보겠습니다.
했습니다. 여기 이제 마감을 전표 반영을 눌렀더니 이제 삭제하려면 여기서 삭제하면 된다는 뜻이고요. 그랬을 때 일반 전표에 새로 고침 한번 해보면 아까 여기 이게 지금 원가 마감 분개고요. 기말재고 입력 나머지 것들, 그러니까 상품 매출, 매출 원가, 판관비, 그러니까 매출 원가가 최종 된 놈을 다시 한번 마감 분개하는 거예요. 손익계정으로. 그리고 잉여금도 마감 분개. 그래서 나머지 계정 전체를 다시 한번 마감합니다. 그래서 입력 방법은 잉여금 처분계산서에서 마감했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름을 만들었어요. 입력 방법에. 그래서 잉여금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이게 지금 자동 마감, 최종 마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전표 이렇게 입력이 자동으로 됐는데 그 결과 손익계산서가 달라졌느냐를 보면 달라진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재무상태표도 보면 결산서 중에서 재무상태표, 그래서 이 손익 쪽을 마감한 거기 때문에 자산부채 쪽은 건드림이 없고요. 최종 그 당기순이익, 아까 손익계산서에 27만원이 최종 당기순이익인데요. 제일 밑에 있는 거 27만원이 재무상태표에도 똑같이 표시돼요. 27만원. 근데 이름이 다르죠. 단기 이익, 잉여금 다섯 글자인데 당기순이익은 1년에 한 번씩 발생하는 건데 이 재무상태표는 누적적 결산서죠. 계속 쌓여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 올해는 27만원이라 이꼴이지만 같죠. 손익계산. 근데 내년에는 또 지금 19년이니까 2020년도에 또 당기순이익이 1년치 이익이 나겠죠. 그러면 그만큼 얘가 계속 누적적으로 쌓여갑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19년은 27만원이죠. 근데 만약에 다음 연도 2020년도에 3만원만 이익이 또 났다면, 그리고 마감을 한다면 그 해에 이제 30만원으로 누적적으로 쌓여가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개가 이제 잉여금 마감 분개에서 지금 되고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렸고요. 이 상태에서 마감 이월을 3단계까지 가볼게요. 마감 실행을 하면 이게 지금 현재 이 재무상태표 이런 숫자들, 이게 지금 19년 연말 밤 12시 현재죠. 새해가 밝기 직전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외상매출금 132만원이 19년 말 숫자인데 이제 회계연도를 20년으로 넘어가면 뭐가 입력이 돼 있었나요? 입력이 돼 있었나 보네요. 예, 그래서 이 132만원이 19년 말인데 2020년도로 그 다음에로 넘어갔었을 때 스타트 숫자 이어야 되죠.
이게 2020년 1월 1일이 시작하기 직전 단계, 그 스타트를 하는 숫자를 가지고 이제 또 2020년에 입력을 해나가는 거니까 19년 말 숫자를 2020년 초로 넘겨주는 거예요. 마감후이월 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능이니까 지금 미리 한번 가보면 연도를 넘어가 볼게요. 지금 2020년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정기재무상태표, 그러니까 이건 단기재무상태표고 2020년 입장에서는 19년 말이 스타트죠. 그래서 여기 정기재무상태표를 눌러보면 아무것도 없죠. 지금 마감후이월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2020년에 19년도로 다시 돌아왔고요. 마감후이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버튼만 누르면 돼요. Yes 하고 닫으면, 그리고 20년도로 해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19년 말이 아까 그 숫자죠. 넘어가 보면 이렇게 작년 말 숫자가 2020년의 스타트 숫자로 이게 넘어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넘기고 이제 19년도로 다시 넘어가면 이렇게 해서 이제 2019년도는 아무것도 입력하거나 수정하거나 하지 말라라고 강조 표시되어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19년도 숫자가 지금 2020년의 기초 숫자랑 항상 같을 텐데 비교해 보면 얘는 19년 말 실제결산서고요. 아, 해가 바뀌어서 2020년에 정기재무상태표, 아, 안되겠다. 컨트롤 New, 컨트롤 N을 눌러서 하나 띄워놓고 이 숫자가 자꾸 돌아가는데 당연히 돌아가겠죠? 19년도로 와서 재무상태표를 비교해 봐야 되니까, 자, 이 숫자가 실제 19년 숫자입니다. 19년. 얘는 20년도의 기초예요. 그래서 둘이 비교해 보면 여기 자산총계가 차변합계 141만 3천원, 여기 있죠? 141만 3천원. 그 다음에 부채랑 자본 총 합친 게 141만 4천원. 그래서 똑같아요. 140, 그 다음에 이 자본 총계 27만원이고요. 여기 요약이 돼 있는데 자본 총계 27만원이고요. 이렇게 넘긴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 해로 넘긴다는 얘기고, 지금이 19년 상태죠? 네. 지금이 19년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예, 19년 상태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넘겨놨는데 아차 싶어서 마감을 잘못했다 해서 다 취소를 하고요.
하나씩 순서는 여기 마감 취소, 여기 마감 취소, 여기 마감, 아니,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취소할 때는. 처음에 마감할 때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요. 취소할 때는 아래부터 취소해 나가십시오. 그렇게 해서 만약에 다 취소하고 다시 전표를 추가 삭제 내지는 수정을 했다고 쳤었을 때 숫자가 이제 또 돌아갔겠죠. 바뀌어 있을 텐데 바뀐 다음에 마감후이월을 다시 하면 2020년도의 기초 숫자도 당연히 바뀌어야 되겠죠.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쳐줘야 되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마감후 19년도에서 마감후이월을 안 하면 아까 처음에 넘겨줬던 2020년도에 기초 숫자로 넘겼던 이 숫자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고 여기서 마감후이월을 누를 때마다 이 숫자가 업데이트가 되는 거니까 그런 점을 참고하십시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법인 사업자의 마감후이월까지 봤습니다. 지금부터는 개인 사업자 쪽 설명을 드릴 거니까 법인 사업자 분들은 이 강의를 끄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자, 개인 사업자 여러분들만 남으십시오. 그래서 이제 잉여금 다 마감을 풀어야 되겠죠? 처음부터 다시 설명드려야 되니까. 예, 기말재고는 똑같으니까 안 풀게요. 그 다음에 이제 법인 사업자를 개인 사업자로 바꿔야 되니까 회사 등록 메뉴에서 이렇게 개인으로 저장을 눌러야 되겠죠? 예, 이렇게 누르면 아까 봤던 잉여금 처분 계산서는 사라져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잉여금 처분 계산서가 없었던 거죠. 그 대신 아까 잉여금 처분 계산서에서 마감했던 것을 똑같이 개인 사업자는 손익계산서에서 합니다. 자, 손익계산서 누르면 아까하고 똑같은 상황이 됐어요. 27만 원 이익 났고요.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기말재고도 마감하는 것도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전표 반영을 그냥 누르면 돼요. 버튼을. 짠. 예, 그래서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도 보시면 똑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마감 이월을 똑같이 하면 돼요. 이건 이제 법인 개인 똑같죠? 실행 하면 됩니다. 되셨죠? 금방 끝났네요. 개인 사업자도. 그래서 개인 사업자는 최종 19년도 마감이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 손익계산서, 기말재고, 마감이월. 만약에 취소를 하려면 마감이월을 취소를 하고 눌러서 손익계산서 마감 취소하고 그 다음에 기말재고 마감 취소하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네, 여기까지 결산 마감하는 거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나중에 또 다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